오늘은 유튜브로 알게 된 분인데 유튜브를 보고 연락 주셨어요. 치료 한번 받으러 오라고 연락 주셔가지고 감사한 기회를 얻었습니다. 어디냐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계셨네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최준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제 와이프예요. 제 와이프.
네, 알아요.
네.
알아요.
아, 그러신가요?
네.
유튜브 아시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제가 좀 치우고 올게요.
유명 유튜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안 와요.
여기 같이 도와드리면서 같이 계신 거예요? 아니면?
아니, 저는 원래 여기 아예 안 나와요. 오늘 커피 사준다고 해서 나왔어요.
아, 진짜요?
<laughs> 진짜 가끔 나와서 그냥 화분 좀 보러 나와요.
<laughs> 아, 이런 인테리어 같은 거 해주시는 거예요?
아, 이 화분 다 제 겁니다.
제 겁니다. <laughs> 준비되셨습니까?
아, 준비되었습니다.
<laughs> 저희는 준비됐습니다만.
<laughs> 아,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이거 찍어도 되나요?
<laughs>
받는 거를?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왜냐면 어차피 두 분이 동의하시고 뭐, 네, 그래, 네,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보통 환자분의 프라이버시가 제일 중요한 거지.
아, 근데 뭐 오빠의 프라이버시는 이미 동의가 된 거니까.
네. <laughs> 환자분의 동의가 제일 중요하고 이제.
프라이버시가 없습니다. 일하는 남편 제일 멋있죠?
돈 벌어올 때가 제일 멋있죠.
정답.
반갑습니다. 저는 호주에서 카이로프랙터로 활동하고 있는 최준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카이로프랙터로는 10년 넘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두 번째 클리닉이긴 한데 제가 시골에서 이제 먼저 운영을 하다가 브리즈번에 올해 오픈했습니다. 근데 시티에서 멀지 않고요. 한 15분 정도 걸리는 애쉬그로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찾아오시기도 쉬우세요. 교통편도 잘 돼 있고 주차도 잘 돼 있고 오시면은 제가 항상 웃는 얼굴로 맞이해 드릴 테니까 안 아프신 게 가장 좋죠. 근데 만약 아프시다면 오셔가지고 언제든지 뭐 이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문의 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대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에 관해서는. 네, 카이로프랙틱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이 여쭤봤는데요. 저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제 우리 몸의 중심에 척추가 있어요. 네, 그 사이에 척수가 흐르면서 신경들이 퍼져가지고 우리 몸의 장기나 근육 쪽으로 이렇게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제 만약에 우리가 잘못된 자세나 뭐 사고로 인해서 척추가 틀어지게 되면은 그에 관련된 신경들이 제 기능을 못하게 돼요. 그러면은 통증이나 아니면 근육통, 심하게는 이제 장기의 뭐 기능을 잘 못하는 것까지 이렇게 생기는데, 카이로프랙터는 그 원인을 찾아가지고 척추 교정을 통해서 그 신경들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카이로프랙틱이 뭐냐라고 하시면은 척추 교정을 많이 떠올리시는데 그 학문이 거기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척추 교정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아요. 연령대가 이제 많이 질문을 주시는데 솔직히 연령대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이제 추천은 모든 분들을 다 하고요. 왜냐면 저희는 어린이부터 연세 드신 어른들까지 모든 연령을 다 커버하고 있습니다. 네. 교정하러 굉장히 많이 오고요. 골반이 많이 틀어지는 걸로 인해서 이제 허리 통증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방문을 많이 하세요. 근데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출산도 이제 기간에 따라 처음부터 아니면 출산 전까지 이제 다 상태가 워낙 다르시기 때문에 그것만 전문으로 이제 하시는 카이로프랙터도 있으세요. 네, 여성분들도 많으시고 하기 때문에 pregnancy treatment도 합니다. Yes. 네. 많은 분들이 카이로라고 하시면은 위험하다 아니면 목 교정이 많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두려움도 많으세요. 앞으로 밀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교정하는 거죠.
우와.
교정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엄마.
반대쪽으로 한번 더 볼게요.
오, 잠깐만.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단하죠.
우와. 우와.
빼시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좋아요. 괜찮으세요?
네.
팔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와, 되게 신기해. 잠깐만.
<laughs> 그다음에 팔 배에 이렇게 편하게 두시면 돼요.
이게 왜 웃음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네.
<laughs> 어.
귀 쪽이라서 크게 들리는 거예요. 소리 안 나도 상관없어요. 네, 빼시고 살짝 고개를 오른쪽으로 살짝 돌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빼시고. 네. 너무 잘 마시고. 호주 분들, 한국 분들 모두 다 있으시고요. 근데 이제 저희는 교정이 이렇게 메인인 건 맞아요. 하지만은 그 교정 방법도 젠틀한 거에서부터 진짜 저희가 알고 계시는 똑똑 소리 나는 교정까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오시면은 그 연령대나 체형에 맞게 그분에 맞는 환자분의 상태에 맞는 치료법을 동원해가지고 이제 최고의 상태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해요. 카이로프랙터가 이제 교정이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1차 진료하시는 primary practitioner라고 이제 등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primary practitioner로서 그 원인을 찾아가지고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면은 도와드리고 아니면 이제 마찬가지로 refer를 해드리는 거죠. 왜냐면 카이로프랙터가 교정만 배우는 게 아니라 처음에 들어가면은 제너럴한 의학 지식을 다 배워요. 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의학 지식은 다 있기 때문에 그게 커버 가능해요. 네, 저도 이제 무조건 제가 다 하는 게 아니라요. 그 환자분이 오셨을 때 이게 도움이 되실 것 같다. 예를 들어 physio가 도움이 되실 것 같다. 뭐 다른 이제 침을 맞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다. 아니면은 조금 더 상세하게 GP나 specialist 통하셔야 될 것 같다. 그걸 판단해가지고 보내드리는 역할까지 해요. 그래서 너무 카이로프랙터가 아, 교정만 해 이렇게 생각 안 하시는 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와서 받아보시는 거 어떠셨어요? 괜찮으셨어요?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신세계를 경험하셨어요.
진짜 신기했고 처음 느껴보는 느낌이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진짜 모르셔가지고 저도 이제 카이로프랙틱을 어떻게 알리면 좋을까 하고 많은 고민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클리닉 방문해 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이라도 한국 분들 중에서도 이제 아프신 분들이 많아요. 외국에서 아프시면은 어디로 가야 될지를 고민하시는 분이 많은데 카이로프랙틱이 또 하나의 옵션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이제 조금 많이 아셨으면 하는 방법. 네, 저희가 카이로프랙틱 졸업을 하고 카이로프랙터가 되면서 생각은 한 가지예요. 아프신 분들이 저를 찾아왔을 때 저를 통해서 마음도 그렇고 이제 몸도 아프시고 그런데 저는 몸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마음도 치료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런 카이로프랙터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오시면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치료적으로 도와드리는데 말도 한마디도 따뜻하게 하면서 이제 그분이 클리닉을 방문하실 때 따뜻한 마음을 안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환자분이 원하시는 거를 제가 찾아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카이로프랙터지만은 제 치료법을 고집하진 않아요. 저는 환자분이 오셨을 때 가장 원하시는 거를 찾으려고 노력해요. 이 카이로프랙틱 클리닉이긴 하지만 제가 카이로프랙틱이 뭐 좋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진 않았어요. 맞는 분도 있고 안 맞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제 맞으신 분은 진짜 효과를 보시는데 안 맞으신 분은 딴 데를 가셔야 돼요, 진짜로. 그래서 그게 어떤 건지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죠. 예, 예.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이제 워킹 왔던 친구분들이 많이 왔었는데 와서 들었던 감동적인 말은 그거였어요. 선생님 여기 와서 치료를 받으니까 몸도 좋아지는데 마음까지 치료받고 가는 기분이에요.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되게 뭔가 찡찡하면서 아, 나도 그 마음을 더 이렇게 보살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카이로프랙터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 많이 하게 됐어요.